안녕.
어, 오빠 hi.
어서어서어서.
아니 근데 나 이 컨텐츠 내용을 보지 말라고 해가지고 내가 안 봤거든? 후니가 할 때 본 게 그냥 너희가 보석을 다 빼는 것만 봤거든?
<laughs> 아, 근데 그게 다예요 진짜. 그냥 저희가 보석 다 빼는 게 다임.
그게 다야.
우레야 반갑다.
아, 그게 다야. 서림 오빠랑 동갑이잖아.
끝나는 거 아니야?
그지, 그지?
서림이랑 동갑 말랐어.
우레야 잘 지냈지?
그럼 서림아.
근데 진짜 안 친해 보인다.
뭔 소리야, 서림이랑 나랑 베푼데 지금.
아, 지금 초 베스트 프렌드야.
아, 나. 서림이랑 해산물집 갔을 때 서림이가 나한테 고기도 발라줬다니까?
아, 그래. 아, 그럼
그래.
사이 좋아 보이네.
진짜.
자, 그 우레야, 그러면 우리 더 친해지기 위해서 내가 동학이라고 해도 되겠니?
그래. 아, 편하게 편하게 진짜.
오케이, 동학아.
그래.
오늘 잘 부탁한다.
오케이, 동학이 형, 동학이 형.
그래 그래.
아하.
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지 근데?
뭐 아는 방법이 있지? 동학아, 오늘 잘 부탁한다.
씨.
서림형 그러면 정리하고 시작해주시죠.
아. 자, 오늘의 에스더 초청석의 주인공, 그 유명 스트리머 오픈 베타 때 A번의 상처 설계도 300만 원에 산 호구 중에 호구 동학이를 모셨습니다.
<laughs> 에이번의 상처 300만원에 산 호구형 만나게 돼서 영광입니다.
아니, 약간 설명드리자면은 배템이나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지시해줘야 되고, 그 지시를 하지 않으면 우린 안 해. 그러니까 이게 고의 트롤이 아니라, 아, 그 치라고 하면 치지.
카운터는 쳐줘? 아, 내가 쳐라고 해야지 치는 거야?
그치. <laughs> 우리야, 그 라카이서스 몇 중첩까지 가능하니?
근데 너희가 살아있어?
<laughs> 살아있지.
그럼, 아, 오빠, 오빠.
살아있지.
몇 스택으로 하시나요?
네, 뭐 30 스택 하죠?
근데 우리야, 하다가 화나거나 이게 힘들겠다 싶으면 말해.
맞지 맞지.
우쟁이 모드로 바꿔줄 수 있긴 해.
걱정하지 마. 구제랑 이번에 저 사관문 12시간 넘게 try 했거든? 그 정도 근성이야. 너희 오늘 제대로 안 되면 방종 못할 수도 있어. 내가 방송에 꺼져가지고.
아, 그런
<laughs> 일단 그 방 팔았어요.
이야,
오케이.
아, 네. 주제가 뭔가요?
방제 A번 300만원.
뭔 소리야 이게!
쫄 정리하면서 막간 질문.
우리 또
오픈 베타 당시 A번의 상처를 400만 원에 구매했을 때 당시 <laughs> 기분이 어땠는지.
사람들은 300만 알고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야. A번을 10렙으로 업글하려면 설계도가 필요했는데 그것도 한 300, 400 들었어.
그 10렙도 최초였잖아, 너가.
오?
A번 값만 한 600 정도 썼었던 것 같아.
600에서 700만 원 정도의.
와.
근데 그 다음 주에 되니까 A번 배 자체가 60만 원으로 떡락. 한 주 140만 원이 강가가 돼버리면서 아니 씨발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내가 이제 로아를 딱 접고 왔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A번이 공짜가 됐다는 거야.
<laughs>
우리 혹시 근데 오픈 베타 때 로아 이제 하면서 군입대 때문에 결정적으로 안 하게 된 거지? 아니면은 A번의 상처 그것 때문에 진짜 화가 많이 났던 거야?
아니 진짜 솔직하게 나는 그냥 뭐 숨기는 거 없어.
화난.
그냥 노잼이었어. 그러니까 그때 파렐리고스 증강권 나오고 해가지고 정 떨어져서
아, 그때 완전 그게 끝판왕이었지.
그래서 아 로아 이제 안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접었었지.
근데 우리가 방금 답변하면서도 원래 무력하라고 안 해서 무력 안 하고 있다가 일단 서비스로 해드렸어요.
아,
예, 일단은
집중해주세요.
이렇게 하는구나. 아, 예.
예, 일단 좀 브리핑을 좀 해주세요.
그래서 화수 확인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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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!
와 진짜.
이건 던질라 했는데 늦었어.
왜 뭐 해줘?
아니 화수를 바로 이거를 예?
던지라고 해서 바로 던진 거야, 오빠.
나 와수라고 들었어.
나도 던질라 해서 바로 던졌어요.
나 와수.
<laughs>
예?
뭐가 왔냐 이제 물어본 거야.
와수가 뭔 말이야? 와수가 뭔 말이야?
와수. 아무튼 뭐 일단 오픈은 들어갔어.
<laughs> 오케이.
그래야. 각성력 있으니까 말해. 주문만 하면 바로 갈게.
아, 오랜만에.
뭐야?
아니 근데 죄송한데 그 케어가 안 들어오는데 이게.
아니 케어를 해달라고. 내 잘못?
<laughs>
일관문에서 이거 다이 이거는 최초긴 해요.
일관문 다이는 거의 최초 아닌가요 이거? 최초 타이틀 하나 가져가셨습니다.
케어라. 우리가 내일 라방 하는 거 이제 알고 있지? 4, 5년 했던 그 게임 디렉터로서 약간 공학이의 입장에서 강선이 형한테 한마디를 남기자면 무슨 말을 하고 싶니?
아, 나 근데 진짜 좀 미안해. 나 사실 로아 욕도 많이 했거든 진짜? 왜냐면 나는 로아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이게 답답하니까 죄송하지 그런 거는.
맞아.
그리고 갓게임 만들어줘서 감사하지 강선이 형한테는.
아무튼 기존 유저들 이제 안 깠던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.
과연 몇 퍼센트 나왔을지? 오, 82%.
이야, 82%
이야.
야, 82%.
강력하다!
정말 죄송한데 원래 조력자가 나오나요?
진짜 아니야?
서포터가? 풍조가 안 나와요? 풍조도?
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 <laughs> 세 번 다 이제 진행해봤는데 다 조력자야.
예?
이게 정상이야.
밑줄 나왔네 그래도.
밑줄 나왔네.
근데 진짜 올해가 마음이 넓다는 게 느껴진 게 뭐냐면은 나는 강선이 형한테 한마디 했으면은 그때 왜 A번 그렇게 했어요? 라고 이제 이런 얘기를 꺼냈을 것 같은데
아, 아니야. 아, 진짜 근데 그런 거 없어 근데.
약간
근데 그건 있어. 강선이 형이 아니라 로아 자체의 구조에 대한 불만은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게 내가 로아에 돈을 좀 많이 썼어.
그럼 대략적인 액수를 혹시 말해줄 수 있어?
대략적인 액수는 제가 예상했을 때 한 3장 정도는 쓰지 않았나.
로아 3억 쓴 입장에서 그 아까 말하고 싶었던 로스트아크의 그 불만적인 요소가 뭐야?
내가 안타레스 악몽 때
아, 카운터 치라고 안 해서 안 침.
아, 이거 안 쳐주는구나. 그치?
<laughs>
그런 거지.
<laughs>
확인했어.
얘기 듣고 있어, 우레야.
아, 얘기 맞아주세요. 뭐야, 죽었는데?
아, 이게 말을 하면서 하기가 좀 힘드네요, 근데.
<laughs>
이게 아무튼 그때도 한 4, 5천만 원 썼었는데 그때 당시에 랭킹 거의 1등을 찍고 갔는데 접고 오니까 점핑권 3만 원보다도 레벨이 낮더라고요.
아,
3만 원짜리 점핑권보다. 아니 이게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치 보존은 돼 있어요. 10분의 1이라도. 이거는 씨발 가치가 없어. 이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은. 접고 왔는데 3만 원짜리 점핑권보다도 못한 그런 식으로 좀
맞아.
아니 뭐 5천만 원이 3만 원으로 바뀌어있으면 현타 오긴 하겠다.
그랬어.
탑3의 공대장이잖아. 그때 기분 어땠나요?
그때 일단 너무 기분 좋았죠?
로스트아크.
기분 진짜 좋았어.
그럼 우리 형 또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세컨.
새벽에 혼자 변해가지고 팀원들 다 죽였을 땐 기분이 어땠나요?
뭐야, 그게 무슨 사건이죠?
그 인벤 30초에 올라가서 봤습니다.
아, 그거. 제발.
왜?
야, 여기서.
오!
<laughs> 야, 개레전드긴 하다.
아침 8시야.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내가 너무 미안한 거야, 진짜.
저런 일이 벌어졌을 때 오빠가 좀 걱정됐어. 이건 진짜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데 많이 걱정됐어. 왜냐면 저 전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
마러가 이제 따뜻한 얘기하니까 갑자기 듣기 싫다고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기다리는 모습.
<laughs> 아니 분위기가 너무 따끈따끈해지길래. 어휴.
내 동생이지만 정말 못된 녀석이라 생각합니다.
설명 이번엔 죽으면 안 됩니다.
<laughs> 오케이.
진짜 극딜 한번 보겠습니다.
서폿이 엘릭서도 없고 초월도 없어서 이게 극딜이 진짜 극딜이 맞나? 아쉬운데? 아, 서폿 그거 뽑아내세요. 흰구
예.
<laughs>
예.
뽑아내.
힘구 뽑아내세요.
좋네요.
만화구슬, 만화구슬.
이야.
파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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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폭.
지금 빡딜 넣어버리죠 차라리.
가자!
지금 암수 던지고 다 과연!
과연!
와, 뭐야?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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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아, 뭐야! 씨, 뭐야, 데미지!
뭐야?
에?
너무 아쉬운데?
와.
과연!
뭐야, 저거?
뭐야, 뭐야, 이 숫자가 이게 많이 뜬 게 아니.
저 데미지 뭐야? <laughs> 씨, 뭐야? 잠깐, 뭐야, 데미지? 뭐, 내가 뭘 본 거야?
예.
에스더 초청석은 삼관문이 진짜거든?
상관이 쉽지 않은 거는 그 기믹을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기믹은 다 합니다.
근데 기믹을 이제 오빠가 파괴해야 되는 거지, 우리를.
아, 너희를 파일을 해야 된다?
우리 기분도 신경 써줘야 돼.
아.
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반시계로, 반시계로.
반시계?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반시계, 여기 1시야.
그냥 반시계인데 오른쪽이야 왼쪽은 뭐야?
자, 1시 다음 11시야. 1시 다음 11시야.
<laughs>
11시래요, 11시래요.
자, 아, 내 집땅 살려줘, 씨발!
아, 살려, 살려.
7시간. 일단 7시간.
케어 중. 이거는 명백하게 로문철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저거는 에스더의 명백한 실수입니다.
자, 저는 좀 아쉬운 게 콜라가 바로 정화를 해줬으면 살지 않았나.
아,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근데 약간 이거는 이제 에스더분의 실수도 있는 게 저때 아이 씨발 살려줘가 아니고 <laughs>
예, 그렇죠,
<laughs>
저때 이제 정화라고 외쳤으면 바로 풀어지지 않았을까.
그렇죠. 정화를 탈라! 약간 이런 느낌으로.
아, 확인했습니다.
돌진유도 good!
어이구.
저였나봐요.
일단 주제
저였나봐요.
자, 여기 오세요, 여기
빨리 잡아.
오케이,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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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오세요.
오빠, 손 잡아줘, 손 잡아줘.
일단 팀원 꺼내주는 중.
팔 잡아, 팔 잡아.
오케이, good.
여기 오라고,
나이스.
역시.
여기 오라고,
아, 뭐야.
여기, 어디 오라고, 어디 오라고.
여기 오라고, 빨리. 아, 동료애가 뛰어난 팀이구나, 여기가.
오케이, 오케이, 그렇지.
어? 아, 확인했어.
스페이스 쓸까요?
그럼 뭐라.
<laughs> 이미 날아가면서 쓸까요는 뭐야.
야, 버프.
<laughs> 귀여움.
딜이 끝났어. 이거 뭐야? 이거 왜 이렇게 상관문 빨라?
34줄?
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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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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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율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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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율법.
아, 율법 늦게 말씀하셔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오케이, 미리 명령해주세요. 잠깐 질문 안 했는데 이게 그냥 끝나버렸네.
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그러니까.
여러분들의 컨텐츠 이렇게 좀 쉽게 끝내는 것 같아요.
아.
아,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치고 지금 웃음꽃이 활짝 피셨거든요.
이야.
아, 무슨 소리예요. 조기 퇴근 시켜드릴게요, 제가.
아니, 지금 압도적이에요.
와.
85%?
아, 평균 85%인데?
85%. 아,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카운터를 안 들거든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. 번호대로 1, 2, 3, 2. 아, 유효만 골라치시면 됩니다. 유효만.
이거 뇌지컬 딸리는 거는 그냥 우리 셋 다.
아니, 그냥 내가 알려주면 되잖아. 군방가이가 뭐 몇 번 가.
근데 그 말을 듣고도 <laughs> 헷갈리면은 뭐 뇌가 딸리는 거는 이게
서리명 컨텐츠를 위해서 뇌가 딸리는 역할까지 맡으실 생각인가요?
아니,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서 지금 식은땀 나거든?
<laughs>
카운터 예약하실 건가요?
아, 카운터 예약하겠습니다. 3명 다한테 예약할게요. 카운터.
오케이.
아,
이게
자.
네네네.
근데 출발 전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
공 굴리기는 저희는 딜 하나 하지 않고요. 그리고 별 패턴 때 잡히시면 저희 카운터 치지 않습니다.
아, 예.
말아요. 아, 너 왜 이렇게 똑똑하니?
아, 맞네.
아유. 걔 진짜 너무 완벽주의자야, 쟤.
별 패턴은 피해야 돼. 별 패턴 피해야 돼.
아니, 다 짜놓고, 아니, 진짜.
에스더는 별 패턴 피해야 돼.
그렇구나.
그렇구나는 뭐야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오케이.
아니, 근데 잠깐만. 여기서 본캐 이제 우리 서림 씨랑 우리 마러 씨도 이제 에스더 8강 슬슬 갈 때가 안 됐나 이제.
아, 이제 가스라이팅을 하시겠다.
출발하시죠.
아, 이거 출발하십시오.
출발 출발 출발.
출발하십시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자, 대답해, 대답해.
이 컨텐츠로 돈 벌어서 에스더 가야겠다. <laughs>
카운터 나이스.
오케이, 주제 예약한 거 하나 썼어.
네, 나 아까 썼어야지.
Nice good.
없어요. 제 카운터 없어요.
이제 없어요.
아니요, 다시 예약할게요. 두 번째 예약.
아니,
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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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예약이 1회만 됩니다.
<laughs> 아니 아니는 뭐야.
아니, 무슨.
<laughs>
자, 두 번 피하시고.
맞추기.
이야, 이번에도 너무 친절한데?
너무 완벽주의자야. 아니.
가운데 무력해. 가운데 무력해.
몰라요.
뭘로 무력해는 뭐야?
5시. 다시. 아!
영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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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야?
딸깍이면 끝내. 딸깍이면 영차가 아니라.
이야. <laughs> 딸깍 지렸다. 이야. 자, 에스더분 걸리면 못 풀어줍니다. 끝납니다.
응, 절대 안 걸려? 절대 안 걸리죠? 아!
니트
그냥 다 걸렸잖아.
절대 안 걸리죠?
절대 안 걸리죠?
자, 다시.
1, 저 카운터 쿨이요. 이제 쿨 돌아왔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이제 9시.
이거 실수.
서림씨 3시.
냉.
냉.
아니 이거.
자, 7시 서림씨.
냉.
냉. 뭐가 자꾸 퍽퍽 터지는데요?
무력에 봐 일단. 무력에 봐. 회복 던져 그냥 회복 던져.
회복 던져.
회복 던져. 회복 던져. 회복 던져.
아, 오케이.
까비 괜춘
까비 괜춘 괜춘 이번에 간다. 영차.
아니요. 당신들 여기서 이제 못 나가. 나 딜 안 할 거야.
<laughs>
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 내일 휴방할 거거든요. 그래서 할 게 없어요.
야, 내일 라방인데 휴방한다고?
아, 그럼 라방 전까지 해볼까요 저희? 못 깨도 그만이야. 정차려. 그만이야.
서림형 이번 게스트 좀 강력한 것 같은데요?
오, 이때도 뒤를.
아니 2시간 만에 끝나면 이게 어? 너무 좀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한번 가볼까요?
파이팅!
파이팅 파이팅!
지금 혹시 기분이
터져.
아이고 실력, 아이고 실력.
이거 에스더분만 떨어졌는데요 또.
아니 저 분명히 쳐달라고.
실력.
한 명한테 예약했는데 이게 예약을.
이게 내가 설명해줄게. 쳐달라고 한 거 들었어. 근데 하지만 피지컬이 딸려서 못 쳤을 때는 어쩔 수 없어.
맞아요. 저는 엉덩이 있었습니다.
제가 그냥 들까요 카운터를?
약간 패배한 듯이 바꾸기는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.
저는 행복해요. 아니 카운터 안 들었어요 저.
오케이.
오케이.
계속 해봐. 어?
오케이.
오케이. 계속 해봐.
<laughs> 계속해봐 뭐야. 가자!
아니 우리가 진짜 그 하다가 힘들면 말해. 우리 보석 다시 낄게.
아 그래?
아, 근데 한 적이 없는데 설마 우리가 포기를 하겠어?
복지 좋네요, 복지. 아니 미안한데 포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해야 될 거야.
<laughs>
절대 막 아, 군만가이. 아 뭐야?
아 이거 제가 먹은 게 아니고 스스로 들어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건 고의가 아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거를
저희 막내 보듬어 주세요.
죄송합니다.
바로 이제 킨텍스에 걸리면
또 낙사! 에스더 또 낙사!
근데 이 정도면 그 에스더님이 스포가
야!
<laughs>
아닌가.
방송각 고마워요! <laughs>
이야, 방송각 쉬지 않고 챙겨주네.
이야.
이야.
저희 지금 힘들어요.
올해 화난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아니,
오케이.
안 왔지? 안 왔지?
절대.
안 왔지?
아니, 저 행복해요 지금.
그지, 그지, 그지.
너무 여러분들이랑 친해져가지고 행복해 아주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우리 이거 토크쇼잖아.
자, 시작 버프 넣어주세요.
네.
풀버프 주세요. 풀버프 없나요?
네.
예?
네, 없어요.
<laughs>
네, 없었습니다.
아, 없구나.
예.
예, 아, 좋아요.
예.
자, 여기 위로 오세요.
나가라고 했잖아, 내가.
이
자, 위로.
이 말 안 들을 거예요!
<laughs> 말 안 들을 거예요.
네, 말 안 들을 거예요, 거기.
뭐야.
자, 카운터요, 카운터.
<laughs> 어이없네 진짜.
아, 제가 먼저 들어갑니다.
다음 누가 들어가나요?
다음 홀라요. 아, 네.
아, 까비.
제가 먼저 입장, 홀라 입장, 이렇게 입장이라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게.
아, 이게, 이 기억력이 또
<clears throat>
그 뇌지컬 이슈.
이제, 기억력 이슈.
아, 그렇구나.
야, 그래서 다시 물어봤잖아요.
이게 또 올해.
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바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제.
어?
바로 합니다.
<laughs>
못 쏘겠습니다.
지금 우레형 화나셨나요?
아이, 무슨 소리야? 아니, 전혀 안 화났어요.
지금 화난 것 같은데.
전혀, 전혀 화나지 않았어, 전혀. 이게 너무 빨리 끝날까봐 했는데 이제 끝내야겠다. 안 되겠다.
오케이, 확인!
<laughs> 이야, 분량 조절까지.
아니, 끝내고 싶으면 끝낼 수 있는.
이게 딱 limit가 3시간인 것 같긴 해.
맞아, 맞아.
<laughs>
서비스!
저 서비스 넣어드렸습니다.
아이고, 서비스 good.
예.
진짜 막 너무 많아졌어, 이제.
아, 이건 뽀찌 뽀찌
말아야. 아, 뽀찌 good.
아니,
꼬치까지.
뽀찌까지.
장사할 생각이 없나 봐, 여기.
<laughs> 아, 전혀 그렇지
아니야.
서비스
자,
않습니다.
두둑하다.
아니,
리뷰 잘 써주세요!
네, 리뷰 잘 써주세요.
죄송한데.
<laughs>
퇴근하고 싶다 말해 그냥.
리뷰 잘 써줘!
나이스!
수고하셨습니다.
와.
서림이 형 빨리 금멘트 해주세요.
아우.
자, 우리 동학이는 에스더가 맞습니다.
맞습니다.
우후!
시간도 에스더만큼 남은 친구입니다.
야, 83%.
예.
그 한 명 한 명 혹시 그 후기를 말해주실 수 있나요?
맞지? 한 분 한 분의 평가라기보다 이 컨텐츠 다음 오시는 에스더분은 제대로 준비해서 오시는 게 어떨까. 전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지 않나. 아, 그리고 딸 성기사는 꼭 엘릭서를 좀 맞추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아무튼 저는 너무 재밌었습니다.
그러면은
너무 잘 받아줘서 고마워.
컨텐츠 좀.
아, 오빠 진짜 너무 고마워.
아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, 주제 씨도 에스더 8강에 있으니까 두 분도 이제 빨리 에스더 8강 맞추셔서 진정한 에스더들의 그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에스더는 우리 형이 맞았습니다.
오늘의 동학이는 너무나 정말 마음까지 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 최고의
우후! 역시 마음도 에스더, 실력도
네, 자, 우리.
에스더였습니다.
에스더.